이 동작을 못한다면 절대 던질 수가 없습니다. 그 동작은 뭐냐면 우측 팔을 늘려주는 동작이에요. 우측 팔을 늘릴 수가 없다면 이렇게 떨어졌을 때 여기 계속 뒤에 떨어져요. 우측 팔과 우측 손목을 이렇게 펴주면은 공까지 갈 수 있는데 내 왼쪽 팔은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구부러져 있는 우측 팔꿈치 손목을 쭉 가지고 와서 우측 다리에서부터 우측 팔꿈치 손목을 지그시 이렇게 펴주는데 맞았으면 우측 팔은 계속 이렇게 늘려주는 느낌으로 해주고 왼쪽 팔은 계속 진행이 되어야 돼요. 우측 팔꿈치 손목만 펴주면서 늘리고 왼팔은 가만히 있으면 여기서부터 꺾이게 되면서 바로 아크는 작아지고 치킨윙 동작이 나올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왼쪽 팔꿈치가 타겟 방향으로 이렇게 계속 밀어주는 느낌이 나야 되고 오른팔 같은 경우에는 늘려주는 느낌이 가장 중요합니다.